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할머니입니다.
웅박사입니다.
짜잔!
어찌죠?
오늘은 슬라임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 잠깐만. 어, 어, 어.
아프! 오, 성공!
성군이 무슨 성군이에요?
성공했어요!
어!
자, 이거는, 이거는 제가 만든 수제 치젤몬입니다.
맞아! 다 오늘 저희가
얘는 제 동생은 이걸 만질 겁니다.
맞아요. 저는
좀 파츠가 많이 튕기네요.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뭐 이게 침에 한번 뱉어볼게요.
야,
<laughs>
슬라임 내 거다 하지 마라.
자, 저거가 저거가 한번 통에 한번 막아볼게요.
오! 대왕 바풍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와, 아빠 이것 봐!
네.
신기해. 만지, 아,
지기 바나나. 아, 안녕하세요. 아!
아, 터졌어.
영상
바풍, 대왕 바풍 했었는데. 영상 찍고 있다. 아빠, 봐봐, 봐봐. 자, 간다. 한번 해볼게. 대왕 바풍. 해보겠습니다. 슝. 아! 아, 왜 영상 찍을 때만 잘 되냐. 야. 쭉쭉 펴가지고. 아니, 님 영상 안 찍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요 잠깐만요.
후! 아, 실패.
잠깐만요. 저거 한, 뭐 카피바에 들고 와볼게요. 카피바요.
들어오지 마라.
카피바야, 카피바, 카피.
제 동생은 왜 저럴까요?
자, 그것도 카피바에 갑니다. 카피바가 우리 귀엽,
니들 꼴들도 많이야.
귀엽게 찍어줄 겁니다. 카피바야, 카피바야.
여러분, 이번에 새로 나온 케이팝 데몬 헌터스 보셨나요?
맞아요.
그거 짱 재밌어요.
그리고 그거 비행기에서 문제점 모이시는 거 진짜 웃기죠. 맞죠?
혹시 본 사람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세요. 나 자꾸 그리고 지, 그 진짜만 카피바라가 왔어요.
짜잔, 카피바라. 짜!
카피바라 맞아요. 진짜.
자, 이거를 슬라임에다가 한번 묻어보겠습니다.
보다 봐요, 보다 봐요.
에이, 짜잔, 슬라임 카피바라.
그리고 <laughs> 완전 웃기죠.
더러워요.
네. 조금 <laughs>
슝슝슝. 안돼, 구멍이 좀 하다. 아! 자, 한 번 더. One more time.
뭐 하는 거야? 음. 나는 더 다니는 일.
아, 구멍이 뚫렸어요.
<laughs> 어. <laughs> 카피바라 슬라임 만들기 치다.
저기요?
뭐?
잔인하잖아요, 너무. 손이 반짝반짝해졌어요.
두비 두비 배꼽만 먹읍시다. 카피. <laughs> 도망가.
저희가 제가 한 여섯 살, 다섯 살 그때쯤부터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저도요.
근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거 아니죠? 꼭 누르셔야 합니다. 알았나요?
튀김 바나나.
아, 진짜!
<laughs> 죄송해요. 혹시 지, 지금 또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지금 바로 right now 누르세요.
뭐죠? 아, 뭐 하는 거예요?
구독을. 뭐가요? 당신은 뭐 하는 거예요?
당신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옹박스 왜 그래요?
엉박다가 얼마나 무섭게 보여? 나는 공통찾기 많이 했거든?
야! 아, 하지 마.
어? 뭐 하는 거예요, 당신이?
너무, 네 머리 때문에, 네 머리 때문에 대왕 바쁜 성공 못했잖아!
<laughs> 아, <laughs> 너무 많이 웃기죠? <laughs>
죄송합니다. 깨집게.
어, 죄송합니다.
아, 진짜. 까까까까 까피바라 까피바라 까피바라. 안녕. 안녕. 안녕, 난 친구, 안녕, 친구들. 난 카피바라야. 안녕. 카피바라가 퇴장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숫자 팔찌가 있습니다.
또 다 밥이야, 가비바야, 올려볼게요.
오! 아, 까비.
도타바지, 가비바야.
할 수 있었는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가비, 가비바야, 애교. 가비, 가비바야.
어서 카메라가 나오기 전까지 빨리 해놓나.
카피바야 나오지 마.
네 손 좀 치워봐.
제발, 제발, 나오.
이거는 치즈물인데도 소리가, 기포 소리가 나요.
뭐,
직접 만든 수제 슬라임 어떤가요?
진짜 좋아요. 옛날에 저가 진짜 좋아했던 드라마거든요.
이거 오늘 만든 겁니다. 선생님.
어때요?
선생님!
뭐?
오늘 만든 거예요. 이거 옛날에 안 만들었어요.
만든 적도 있거든요?
맞는 말이에요. 슬라임 축제 갔을 때 만들었었어요.
아이, 뭐야? 어!
<laughs> 자, 넓게 넓게 벌린 후 빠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다 돌지 충양 얼 만들었지.
우와, 엥? 안 돼.
우양찍찍. 아!
아, 슬라임이 액체가 물이 됐어요.
잠깐만요.
안녕, 안녕 친구들. 나갔네. 누나가 나를 안 잡으러 오면 내가 잡아먹으러 갈 거다.
카피바야, 카피바야, 카피바.
어떡해요. 액체가 물이 왔어요. 아, 기다려봐. 아이씨.
No take my 카피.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내가 잡아먹으러 간다.
카피.
어떡해요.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쉬어요. 쉬어요, 카피바. 쉬어요.
까까까까 까피바라 까피바라 까피바라.
와, 국가 좋아요, 안 좋아요?
어? 기다려봐.
아, 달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내가 잡아먹으러 간다.
구독과 좋아요 안 좋아도 돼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라.
싫어!
카피바라 화이트 괴물이 나타났다 왔어요. 아, 하지마.
어, 도망쳐! 메롱메롱.
저희는 이만 티비 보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빵.
찌기 뻔. 자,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어.